유하야, 뭐하냐? 두더지야? <laughs> 안녕해줘, 안녕. 안녕해줘, 안녕. 유하야, 안녕해줘, 안녕. 혹시 유튜브 출연하신 적 있어요?
네.
혹시 그 유하야 놀자 그거 맞죠? 아, 저 봤어요. 우리 애기가 그거 되게 자주 보거든요. 애기 보면 엄청 밥도 잘 먹고 잘 놀아요. 고마워요, 유튜브 선생님. 덕분에 우리 애기가 아주 잘 보고 있답니다. 한번 그거 해주면 안 돼요? 그거 구독과 좋아요 빵빵 한 번만 해주세요, 선생님.
아, 진짜야.
한번 해줘요, 우리 애기.
가는 마법사의 가게 고고고 그리고 빵빵.
<laughs>
분화구가 있대. 아까 이 화산 폭발하는 거 봤지? 폭발하고 끝난 그 모양이 그대로 남아있대. 가서 보자. 화산이 폭발한 그 구멍 있지? 마그마 나오는 구멍. 그게 그대로 굳어서 있대.
산에는 전기가 돼요.
마지막 날. 아이고, 날씨가 너무 좋았네요. 자, 먹지만 말고 짠해요. 가족들이 같이 있을 때. 괜히 힘들어하지 마세요. <laughs> 자, 짠하고 즐거운 여행 마무리 위하여.
온다, 온다, 온다. 야, 이거 봐, 위에 봐. 윤재, 유하, 소율이.
있는 찌꺼기들을 먹어준대, 제 고기가. 그래서 얘는 시원하고 쟤는 배가 부르고. 서 있자. 얘 자세 엄청 자세 보인다. 봐봐. 발바닥 이어서. 이 사람을 엄청 잘 따른대. 무거울 것 같은데?
어. 어. 보여줘, 유하야, 아빠.
여기 안에 뭐가 있어.
우리가 바닷속에 들어왔어.
여기 나왔다 생각해.